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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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배고파.
여기 맛집 맞죠?
아이, 내가 전국 투어할 때 우리 동호회 회원들이랑 먹으려고 얼마나 찾는 줄 알아? 여기 순천 오면 무조건 와야 되는데 여기 믿어도 돼 진짜.
동호회는 무슨 소은 씨 때문에 아니야?
뭐 있는 데서 그런 얘기를 해.
내가 봤을 때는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먹지 마, 먹지 마.
아니, 근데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 데리고 올 줄 알았으면 아, 나도 와이프 데리고 왔지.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와이프.
아이, 말이 그렇단 얘기죠.
아, 미친놈이네.
오, 죄송한데 어떡하죠? 오늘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재료가 다 떨어졌거든요. 한 30분 정도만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봐봐, 얼마나 맛집이면 벌써 재료가 다 떨어져 버리잖아. 어?
배고픈데 그냥 딴 데 가시죠.
배고픈데 그렇게 하시죠.
어휴, 어찌까 죄송합니다.
맛있는 냄새. 오.
근데 저 아저씨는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아, 저곳이 마지막 접시였어요.
저것이 마지막 접시였어요?
오, 닭 토마호크. 오. 음. 음. 음.
저희 조금 기다릴까요?
그래, 오빠.
좋아요, 좋아요.
저희 그럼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네, 얼른 준비할게요.
양념구이 야르. 음. 음.
근데 팀에서는 오빠 거가 제일 멋있던데 그게 제일 비싼 거죠.
에이, 우리 팀에선 기영이 형께 제일 좋죠. 튜닝해서 8,900이랬나?
왜?
8,900?
응.
얼마 안 한다며? 8,900?
18,900. 무한리필에 이렇게 맛있는데 진짜 싸다. 진짜 맛있다.
소은 씨, 제가 얘기한 그 기영이는 여기 장기영 형이 아니라
검정 고무신의 그 이기영. 네.
<laughs> 내가 그 돈 있으면 자기 백 사주지. 내가 뭐 바이크를 사. 내 건 진짜 좋은 거 아니야.
오, 진짜 좋은 거네. 이것도 마늘구이. 음. 음.
졸라 맛있게 먹네.
음. 음. 오, 스프도 있어. 음. 음. 음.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음식 준비 다 됐거든요. 가셔서 드시면 돼요.
야, 저 아저씨랑 똑같은 걸로 퍼.
왜 저래?
네가 고추장은 네가 퍼?
그래.
닭발도 있어? 살이 부드럽네.
맛있지? 다른 무한리필은 수입산 냉동만 쓰는데 여기는 국내산 냉장만 써.
맛있다.
인정.
또 진짜 맛있다.
조합이 미쳤다.
맞다. 또 탄수화물을 먹어야지. 음.
라면도 있어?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아, 배부르다. 아이고. 내가 맛집이라고 했지?
어, 진짜 맛있었어, 자기.
이게 진짜 맛있네.
고생했어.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어.
이야, 저 아저씨 제대로네. Breakout 이런 거 타시나?
로글 정도 탈 것 같은데?
그게 뭐야, 오빠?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출발.
뭐야?
지나갈게. 아씨, 배터리가 남았어.
뭐야? 씨.